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정부 보건복지부 장관 공석이 길어도 너무 길다. 도어스테핑 할 시간에 장관 물색에 전념하라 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후 보건복지부 장관 공석 사태는 전임 근덕철 장관이 임기를 마치고 물러난 후 오월 이십오일부터 시작되어서 백여일이 지났습니다. 그 사이에 정호영 경북대 병원장과 김성희 전 의원이 윤석열 정부의 첫 번째, 두 번째 복지부 장관으로 지명되었지만은 두 명 모두 자진 사퇴하며 장관에 임명되지 못했습니다. 이후 정치권 인사, 복지부 출신 관료, 학계 인사 등 다양한 인물들이 보건복지부 장관 하마평에 올랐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은 세 번째 복지부 장관 후보자를 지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윤 정부가 출범한 지 백여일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보건복지부 장관과 교육부 장관이 지명되지 못한 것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윤 대통령도 자기가 잘 아는 사람만 검토하지 말고 인사 범위를 크게 넓혀서 통합형 인사들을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공석 중인 두 장관 자리는 중요한 전문직 자리이므로 통합형 전문가로 채워야 할 것입니다. 인사시 특정 출신학자와 특정 계층에 구애받지 말고 경험과 지혜, 정무 감각과 인하력 등의 비중을 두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공백이 계속되는 상황이 이어지면서 국회에서는 자칫 장관 없는 시월 국정감사가 열릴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장관 후보자가 지명되더라도 구월 추석과 겹쳐서 인사청문회 일정을 잡기 쉽지 않은 상황임에도 보건복지부 장관 지명 움직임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팔월 이십삼일 공석인 교육부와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 인선과 관련하여 지금 열심히 찾으면서 검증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날 오전 용산 대통령실 청사로 출근하면서 교육복지부 장관 인선은 언제쯤 이루어지느냐라고 하는 기자들의 질문에 신속하게 발표하도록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같이 답변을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지금은 새로운 교육정책과 새로운 복지 어젠다를 보여드리는 상황이 아니다라며 기존에 진행되는 일들은 이번 정부에서 임명한 차관들과 대통령실의 수석들과 잘 협조해 원만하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고방식에도 문제가 많습니다. 윤정부 출범 백 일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보건복지부 장관과 교육부 장관을 지명하지 못한 것은 무능한 정부로 비춰진다는 것을 명심하길 바랍니다. 해방 이후 지금까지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임명하지 않은 사례는 없었습니다. 윤 대통령은 매일 아침에 하는 도어스테핑에서 무슨 말을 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보다 장관 임명을 누구로 할 것인가를 고민하기를 바랍니다. 자기 측근 사람만 찾지 말고 통합형 인물이라면 측근이 아닌 사람들이라도 임명해야 합니다. 또한 국민과의 소통을 위해서 실시하고 있는 도어스테핑 역시 무게감이 없어 폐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어스테핑의 순수한 의도는 좋으나 도어스테핑을 하면은 장관들이나 청와대 비서실 참모는 안 보이고 대통령만 보입니다. 정제되지 않고 어설픈 도어스테핑은 생략해도 된다는 것을 명심하길 바랍니다. 성공하는 정부는 대통령은 가끔 보이고 장관이나 청와대 참모들이 자주 보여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기를 바랍니다. 도어스테핑은 대통령의 약속이라도 점차 빈도수를 줄이고 결국 폐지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대통령의 국민과의 소통은 더욱 철저히 준비하여 기자회견을 정기적으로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도어스테핑을 하면 할수록 대통령만 보이고 장관이나 참모들의 모습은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기를 바랍니다. 이는 지지율 하락으로 연결될 것입니다. 대통령은 장관이나 비서관들을 잘 임명하여 효율적으로 총괄, 조정, 관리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대통령이 전면에 나서는 것은 잘못된 것이고 장관이나 대통령실 참모들이 전면에 나서야 된다는 것을 명심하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